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JS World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four in one class 첫 시간을 열어볼까 하는데요. 저는 이 four in one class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단어나 문장 등을 네 가지 언어, 한국어, 영어, 중국어, 그리고 스와힐리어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코스를 마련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배울 챕터 일은 바로 인사입니다. 여러분이 사람을 만나다 보면 길거리에 지나가던 사람들을 향해서 말할 때도 주로 인사를 먼저 건네곤 하죠. 그러다 보니 우리에게 있어서 인사는 아주 필수적인 요소가 아닐 수 없는데요. 그래서 따라서 오늘은 첫 번째로 인사를 배워보겠습니다. 인사 네 가지 언어, 한국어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. 한국어, 안녕, 안녕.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얼굴을 굳이 공개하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언어라는 것이 단순히 소리만 들어서 되는 게 아니라 입모양까지 보면서 표현을 해야 좀 더 배워야 완벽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얼굴 이렇게 공개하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 얼굴을, 제 얼굴을 입모양을 잘 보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국어 안녕, 안녕. 네, 한국어 인사였습니다. 그럼 바로 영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영어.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. 영어는 간단하게 두 가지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Hello, hello, hi, hi. 네, hello와 hi 이 두 가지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텐데 hello, hi 영어 인사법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중국어 있습니다. 중국어로 갈 텐데요. 중국어 많은 분들이 성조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죠. 제가 성조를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면 사실은 이 강의가 굉장히 제 본래 목적과는 조금 달라집니다. 제 본래 목적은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이 언어가 들음에서 그리고 봄에서 나오는 이 표현들을 외우셔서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어, 하고자 하는 그 방안에서 창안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grammar적인 문법적인 부분들을 짚어드린다기보다는 이 표현 말 그대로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방식으로 이 수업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따라서 중국어로 인사 你好,你好. 듣다시피 어, 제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성조를 가미하니깐요. 들으신 대로 그대로 표현하시면 아주 완벽한 중국어를 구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你好,你好. 물론 빨리 발음하면 你好,你好. 중국 드라마에서 뭐 你好,你好 이렇게 빨리 하는데 정확한 표현으로는 你好가 되겠습니다. 그럼 네 번째 스와힐리어 해보겠습니다. 스와힐리어 habari, habari. 이 habari가 인사도 되고요. 단어로는 뉴스라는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뉴스 하면은 뭐 habari ya leo 이렇게 뭐 하는데 좀 어려운 표현이었죠. 네, 그런데 habari 인사도 되고요. 뉴스도 된다라는 점 상기 드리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Habari, habari. 네, 인사가 특히 스와힐리어는 제가 아프리카에 살면서 대화를 해보니까 다양하게 쓰이더라고요. 뭐 habari, mambo vipi, 그 다음 또 뭐 이제 무슬림권에서 쓰는 스와힐리어에서는 السلام عليكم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네, 그리고 mambo endeleaje, 뭐 habari za asubuhi, habari za mchana, habari za jioni, 뭐 각 시간대별로 묻는 인사들 다양하게 있는데요. 여러분 걱정 마시고 차근차근 하나씩 배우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스와힐리어 인사 habari, habari. 네, 이렇게 오늘 네 가지 배워봤는데요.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거리신다고요? 네, 사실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. 하지만 많이 들으시면서 반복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다 외우실 수 있을 거고요. 스와힐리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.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아프리카를 언제 와보시겠냐라고 하시겠지만 스와힐리어의 역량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제 언어인 영어, 그리고 전 세계 사분의 일이 쓰고 있는 중국어, 그리고 제가 현재 또 살고 있다 보니 배우게 된 스와힐리어, 이 네 가지 언어, 한국어까지 해서 네 가지 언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혹시 배우시다가 어, 내가 난 이런 문장을 배우고 싶어요. 난 이런 문장이 궁금해요. 어떻게 표현하는지 궁금해요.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그 반응에 따라서 특별히 또 수업을 준비하여서 그 문장을 또 혹은 그 단어를 전격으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제가 다음 창에 네 가지 우리 오늘 배운 단어들 보여드릴 테니 보시고 복습하시면서 다음 시간에도 또 특별한 기대와 관심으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알림 설정까지 해서 이 네 가지 언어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four in one class, 네, 꼭 잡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